오늘의 10분 말씀.
여호수아 10장 29절부터 43절 말씀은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 남부 지역을 점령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10장 전체는 남부 지역 점령, 그리고 11장 전체는 북부 지역 점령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여호수아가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했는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여호수아서 3장과 4장에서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기적으로 요단강을 믿음으로 건너게 됩니다. 그들은 요단강을 건넌 후 12돌로 기념비를 세우게 됩니다. 다음으로 5장에서는 가나안 땅 길갈 지역에서 적들이 가까이 있는 상황 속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은 할례를 행하고 유월절을 지키며 언약과 정체성을 갱신합니다. 그 후 6장에서는 여리고 성을 점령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침묵 속에서 성을 7날 동안 돌고 마지막 날 나팔을 불며 하나님의 약속대로 성을 점령합니다. 8장에서는 아이 성과의 첫 번째 전투에서 아간의 죄로 패배했지만 회개 후 다시 전투에 나서 승리합니다. 또한 같은 8장에서 에발산과 그리심산 사이에서 언약을 다시 갱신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깁니다. 9장에서는 기브온 주민들과 화친 조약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10장에서는 기브온을 공격한 가나안 땅의 5 연합 왕들을 진멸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인 여호수아서 10장 29절부터 43절은 여호수아가 남부 지역의 성읍 5곳을 하나씩 하나씩 점령하고 다시 주둔지인 길갈로 돌아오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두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첫째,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씩 점령해야 할 영적 전쟁은 무엇인가요? 둘째, 우리가 가진 무기와 이스라엘이 가졌던 무기는 무엇인가요? 오늘날 우리의 영적 싸움은 결국 스스로와의 싸움입니다. 승리의 방법은 반복적인 순종을 통해 하루하루 영적 전쟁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삶입니다. 그것은 곧 구별된 삶, 거룩한 삶입니다. 여호수아서의 특징 중 하나는 진멸이라는 단어가, 하렘이라는 단어가 반복적으로 등장한다는 점입니다. 진멸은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 단어들이 강조되며 하나님이 구별된 삶과 거룩을 얼마나 중요히 여기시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들에게 주어진 이 하루하루 매일의 영적 전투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의 영적 무기는 하나님과 함께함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남부 지역의 5 성읍을 점령하는 내용이고, 둘째, 가나안 남부 전투의 결론 부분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남부 지역 성읍 점령입니다. 29절서부터 39절입니다. 먼저 이스라엘의 주둔지는 길갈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길갈은 이스라엘이 전쟁을 마치고 돌아오는 장소이며 할례와 유월절을 지킨 언약 갱신의 장소로서 정체성을 새롭게 다지는 곳입니다. 오늘날 우리도 이 땅에서 치르는 영적 싸움 속에서 예수님을 통해 주어진 정체성을 날마다 붙들어야 합니다. 29절과 30절에서는 첫 번째 성읍 립나를 점령한 내용이 나옵니다. 성경은 반복적으로 그들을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셨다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립나 성에서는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이 진멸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직접 싸워주셨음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31절과 33절에서는 두 번째 성읍 라기스를 점령합니다. 라기스는 이틀 만에 점령되었으며 33절에서 라기스를 돕기 위해 온 게셀 왕까지 함께 격파된 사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4절과 35절에서는 세 번째 성읍 에글론이 하루 만에 점령됩니다. 그리고 36절과 37절에서는 네 번째 성읍 헤브론이 점령됩니다. 38절과 39절에서는 마지막 다섯 번째 성읍 드빌이 점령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반복적인 패턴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라는 표현으로 모든 전투가 한마음으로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둘째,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다라는 표현으로 하나님께서 승리의 주체자 되심을 강조합니다. 셋째, 칼날로 쳐서 진멸하다라는 표현은 순종의 중요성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넷째, 누구에게 행한 것 같이라는 반복적인 표현은 이스라엘의 반복적인 순종과 그들의 전진을 보여줍니다. 우리들의 각 가정과 교회가 한마음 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 삶의 주인의 자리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때 비로소 가능해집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유일한 무기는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셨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영적 싸움도 매일 반복적인 순종이 요구됩니다.
두 번째 부분은 가나안 남부 전투의 결론입니다. 40절부터 43절입니다. 40절에서 이스라엘이 남부 지역의 모든 땅과 왕들을 진멸했음을 기록하며 이것이 여호와의 명령에 따른 순종임을 강조합니다. 41절은 이스라엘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 온 고센 땅에서 기브온까지 점령한 사실을 요약합니다. 그리고 42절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셨기에 여호수아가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았음을 기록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승리를 강조하며 단번에 한 번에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43절은 이스라엘이 다시 길갈로 돌아오는 장면으로 마무리됩니다. 길갈은 언약 갱신의 장소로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상기시키는 중요한 장소가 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죽고 사사시대가 오면 이스라엘이 점령하지 못한 땅이 여전히 남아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42절에서 단번에 승리를 주셨지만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싸워야 했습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의 영적 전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싸움을 멈추는 순간 패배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단번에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분의 죽음으로 구원의 문을 한 번에 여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매일 반복적인 순종을 통해 이 하루하루의 승리에 동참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영적 전쟁에서 가져야 할 자세입니다. 영적 싸움을 멈추는 순간 패배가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남부 지역을 점령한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중요한 가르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점령한 성읍은 오늘 본문만 따져보면 총 5곳이며 5명의 왕을 처형한 라기스 성읍과 또 라기스를 도운 게셀 왕까지 포함하면 총 7개의 성읍을 점령한 것으로 기록됩니다. 성경에서 7은 완전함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성경이 의도적으로 완전한 정복을 상징하기 위해 7개의 성읍을 언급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사실은 이 전쟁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신 결과라는 점입니다. 본문은 반복적으로 여호와께서 그 적들의 땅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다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전쟁의 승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이었음을 강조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단번에 한 번에 그 땅과 그 왕들을 주셨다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를 드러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도 단번에 구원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을 누리기 위해 해야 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었습니다. 본문에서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라는 표현이 5번 반복되는 이유는 공동체가 하나 되는 것이 전쟁의 승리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하나 되는 길은 내 삶의 주인의 자리를 하나님께 드릴 때 가능합니다. 내가 주인 될 때 가족이나 공동체 안에서 진정한 하나됨을 이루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한 성읍씩 점령해 나갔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점령해야 할 한 성읍과 같습니다. 어제 하루 실패했더라도 오늘 다시 일어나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거룩한 삶은 반복적인 순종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전쟁의 승리는 여호와께 달려 있으며 우리의 역할은 그분의 능력을 신뢰하는 것, 붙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무기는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그분의 말씀만이 우리의 힘이 됩니다. 오늘 하루를 하나님과 동행하시며 이 땅에서 우리가 점령해야 할 한 성읍에 이 하루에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6장 34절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 날의 괴로움은 그 날로 족하니라. 하나님, 오늘 나에게 주어진 하루가 내가 점령해야 할 성읍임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나의 온전한 무기 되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게 하시고 내가 그 말씀 안에 머물러 그 능력으로 하루를 승리하게 하소서. 모든 순간을 주님께 맡기며 순종의 걸음을 걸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동행하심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나의 승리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